홍실업 망할 만했네.
음.
<laughs> 퍼주니까.
세 번째 사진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이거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던 것 같은데.
아, 어, 좋아했죠.
어, 되게 좋아했어.
이날 이제 생일 이벤트 때 이제 타요랑 히나 캐릭터가 쌍둥이에요.
네.
네.
저희가 생일 축하 노래도 틀고 이제 그리고 그때 테이블에 앉아 계신 분들한테 이제 이 마카롱을 또 선물로 다 드리고, 기억나요?
네. 네. 나, 나 그거, 나 할 말 있어요. 이거 그때 사람 너무 많이 와갖고요. 인쇄.
아, 그때, 그때 막, 네.
인쇄하면서 줬어, 이거를. 그래서 사람들 계속 오니까, <laughs> 마카롱이 떨어진데 어떻게 한다고 받치고 있어봐 이러면서 차 몰고 가갖고 남양주까지 가서, 어, 이게, 이게 그랬어요.
아, 그랬어. 아, 그렇게 했었나?
이게 그때 사람 진짜 많이 왔었어요.
아,
아,
근데 아무도 안 먹어요. 다 가져가.
아니, 다 가져가지.
그쵸. 그러니까 굿즈죠, 그거.
그러면은 누가 먹어, 이거.
그거는 굿즈예요. 네, 먹을 것이 아니라 굿즈.
아, 시, 시, 식품이 아니고 굿즈.
예.
그 트위터 검색해보니까 일본인도 트윗을 올려가지고
아.
아,
여기 노래가 나오기 시작했다 이러면서 어, 트위터 올라왔었어. 생일 이벤트 한다고.
아.
근데 뭔가 다들 이 생일, 노-, 생일 노래가 나올 때 거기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차마 생일 노래를 따라 부르지는 못하는 거야. 정말 이 캐릭터의 팬들인데도 그거는 못 해내더라고.
네,
그래서 서로 다 민망해하면서, 어, 재밌는 참 추억이네요.
네,
캔버스 액자를 두 개를 만들었어요. 네, 생일 한정 굿즈로.
음.
그거 저, 저도 갖고 있어요.
데코레이션.
풍선이랑 뒤에 happy birthday 이거 풍선 해가지고 이거 진짜 홍대 근처에 그 파티,
네, 네, 네,
음.
그 파티 용품점 찾아가가지고 이거 풍선도 색깔 이거 맞춰가지고 다 사와가지고.
정말 정성이었습니다, 그때.
예, 진짜 정성이었네. 네 번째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음, 네, 그, 이 마이크가 참 허락을 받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음. 아, 이걸 배- 마이크 제작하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그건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걸 물어보는구만, 콜라보 카페를.
아,
근데 이거를 어떻게 만들 거냐에 대해서 이제 그쪽에서 약간 못 믿겠다는 분위기였어요, 약간.
네.
그래서 이거를 막 통화를 하면서 설득을 했는데 결국은 그 쓰리디로 된 시안을 그쪽에 전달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이게 우여곡절 끝에 통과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쁘게 잘 됐죠.
음. 네. 네네. 네네. 음.
게임 자체가 이제 밴드가 나오는 게임이고 그러니까 이제 보컬들의 그런 이제 상징성 같은 거 때문에 이걸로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음, 음.
음.
네, 하루하피의 마이크는 아래가 은색이고 뭐 밑에가 뭐 빨간색이고 뭐 이런 이제 디테일들 있잖아요. 이런 거에 부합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찾았죠, 저희가.
그 이 마이크는 그럼 어디, 어떻게 됐나요?
폐기,
폐기가 됐죠.
폐기가 됐어.
예, 폐기가 됐죠.
아, 이거, 이거, 이거 팔았으면 그래도.
팔, 이거 못 팔아요, 이거.
못, 근데 못 팔죠.
아,
등신대 같은 것도 나눠주는 것도 다 원작서 허락받고 하죠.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일본의 콜라보 카페 뭐 하는 거 봤더니 그 이 성우들이 콘서트 할 때 입었던 옷 같은 걸 전시를 하는 거예요.
맞아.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물어봤더니 안 된다 그러니까, 아, 그럼 약간 마이크라도 이렇게 해서 조금 비주얼적으로 특별한 뭔가를 좀 두고 싶었는데 되게 이뻤어요.
음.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네.
그래. 이거
저 등신대랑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 뒤에 다른 뱅드림 콜라보 카페에서도 이 정도의 뭔가 비주얼, 비주얼 구경거리는 없었어요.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다음 사진. 아, 기타.
아,
어떤 기타인지 아시나요?
네. 하나, 하나조노 일렉 기타.
누구의 기, 하나소노 일렉 기타 이름. 타이 맞아요.
아니, 아니, 하나조노가 더 어려운 거 아니야?
타에.
하나소노가 어렵긴 한. 그 이에스피라는 이제 기타 회사가 있어요.
아,
이제 그 이에스피라는 회사랑 뱅드림 이제 그 실제로 라이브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네네. 네.
콜라보를 해서 이제 실제 제품으로 이제 이에스피에서 나온 거예요. 네.
아, 그, 이게, 이게 나온 게 지금 여기 밑에 보이는 이 세, 네 가지? 네 가지 제품 저희가 다 그때 갖고 왔었나요?
내가, 예, 다 가지고 왔죠.
다.
네, 그때 저희가 팔았던 모델들.
그때 타에가 썼던 기타죠. 네.
예, 근데 이, 이 기타가 그 성우들이 원래 공연할 때 쓰는 기타 모델은 아니고 저가형이에요.
음, 저, 그러니까 굿즈로 나온 거예요.
굿즈로 나온 거예요, 굿즈로. 예, 근데 저가형인데 육십만 원 돈 합니다.
예,
오.
예.
저가형인데 이제 육십만 원, 칠십, 그때 칠십, 육십, 칠십, 칠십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하죠. 예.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처리했나요, 그럼?
예. 다 팔았어요. 다, 예, 완판.
완판? 완판했다.
예, 다
완판했죠.
오, 역시.
팔았어요.
이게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예.
어, 네.
이게 나중에 예판을 했잖아요. 근데 물건이 왔을 때 막 이렇게 흠집이 났거나 막 까진 애들이 있었어요.
흠집 같은 거는,
새 건데도.
예.
어.
물품이 없으니까 이게 교환이 안 된다 그러면 환불을 해드리겠다 했는데 환불 안 했어요.
물품이 없어서 안 돼요. 예. 예. 환불은 또, 예.
아, 왜냐면 이거를 저거 해가 못
다들 그냥 가져간 거죠. 예, 없으니까.
구할 수가 없어요.
구하니까.
예.
예.
그때 당시에 엄청난 인기였었죠.
예.
음, 그럼 다음 거 한번.
음.
음.
이거는,
아, 사인, 팀별로 이렇게 사인을 이렇게 놔뒀었네요. 이거, 이 앞에 있는 피규어 제 거예요.
<laughs>
지금 이거.
예, 여기 앞에,
아, 이거예요?
예, 예.
아, 이거는 프린팅된 제품이죠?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이거
실제 사이즈.
실제로?
실제 사인을 일본에서 전시용으로 이 콘서트 굿즈랑 같이 보내주셨어요.
네.
어, 내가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또 호객행위 하듯이 약팔로 온 사람처럼 내가 또 했었어.
<laughs>
퀴즈 같은 거 막 비슷한 거 했었는데, 맞지?
네, 그때.
퀴즈? 퀴즈 뭐지?
퀴즈가 아니고,
뭐 이것저것, 뭐, 그 뭐, 뭐, 여튼 그 손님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이벤트 같은 거 해갖고,
어, 레크레이션 이벤트 같은 거.
저희 그거 했었어요. 그 뱅드림 그 오에스티. <laughs> 퍼주니까. 너무 퍼주는데요, 진짜? 지금 얘기, 얘기 계속 해보는데? 너무 퍼주는데? 굿즈도 엄청 많이 들어왔어, 진짜.
맞아요. 진짜 이게 여기 우리 모두의 진짜 노력이랑 그 사랑이 들어가 있는 게 이런 피규어들 있잖아요.
네. 네.
이거, 이거 내, 내 소장품 갖고 오고, 왜냐면 저희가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물건을 막 뜯어가지고 이제 또 이거를 까서 샘플용으로 놔두면 그게 또 그만큼 또 좀,
음,
로스 나는 거죠, 예.
예, 어떻게, 예, 로스가 나니까.
행사를 잘했는데, 아, 우리가 장사를 못했네.
진짜 행사는 진짜, 진짜 잘했어.
네.
다음 사진으로 넘어왔는데.
음.